자, 지금 뭔가, 예, 채팅창에서 빨리 재워달라고 지금 막 무과금의 빛이네, 뭐 세몬스 침대네 이런 얘기 하시는데, 예, 오늘은 다를 겁니다. 예, 맨날 똑같은 패턴인데 오늘은 다르다. 뽑기 하다가 아 제발 하나만 하다가 또 망했네 하고 끝나는 패턴인데 오늘은 좀 다를 거예요. 예, 오늘은 음, 성목 삼십 개랑 그리고 다이아 오십 호, 그리고 여러분들 다 뽑으셨을 큐이 보상 요거까지 해서 오늘도, 예, 다채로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예. 음, 먼저 에스에스알 그랑웨폰 소환권부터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 어, 출발은 기분이 좋아야 되니까 음, 에스에스알 그랑웨폰 소환권에서, 예, 환원 일 티어들 말고 좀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은 아셨겠지만, 예, 그 바라크를 환원해서 바라크가 나와가지고 지금 환원 대기 중인 웨폰이 한 두세 개 돼요. 그래서 좀 환원 일 티어들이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불 키실 필요는 없고요. <laughs> 자, 오늘은 좀 다를 겁니다. 가볍게 갑시다. 자, 쓸만한 걸로 제발 큰 거 안 바란다. 아, 아, 요거부터 열어야 되는구나. 예, 아티팩트부터 갈게요. 예, 요, 요거를 연 다음에 요걸 가야 돼요. 자, 아티팩트는 음, 네, 하늘의 수호자를 갑니다. 하늘의 수호자 저항 아니고요. 자, 하늘의 수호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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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운명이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음, 지난번에도 만월을 등진자로 시작을 해서 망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뭐 나쁘진 않은데, 카르트를 제가 키우는 입장에서 나쁘진 않은데, 왠지 그 지난 뽑기인가 지지난 뽑기인가 해서 만월을 등진자를 뽑은 다음에 그날 망했어요. 약간 느낌이 좀 안 좋아요. 음, 일단 만월을 등진자로 시작을 했고요. <laughs> 네, 저항보다는 좋아요. 일단은. 네, 세즈테르 등진자 아니고요. 갑니다. 또, 예, 이어서, 어, 일 티어 환원 말고 그냥 쓸만한 웨폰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뭐 상탄 안 바랍니다. 그냥 쓸만한 거. 뭐야? 이거 누르면 바르는 거 아니에요? 아, 바퀴가 있구나. 자, 갑니다. 얍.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카르트 것 같아. 어, 잠깐만. 제르카 나와라, 제르카. 아!
나는 심연과 늑대들의 수호자, 바라크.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왔소.
아, 세몬스 침대 오픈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바라크가 두 개가 됐어요. <laughs> 아, 어처구니가 없다. 잠깐. <laughs> 아니, 요즘 왜 뽑으면 바라크만 나와? <laughs> 아니, 바라테르가 아니고 저는 뭐 바라크를 키울 생각이 없는데. 아, 잠깐만. 바라크가 두 개가 있어요, 지금. 아, 아, 어질어질하다. 아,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아. 아, 아니, 뭐 저는 바라크 환원할 거고 지금 다르판가? 알다르판가 지금 다 키워놓고 있어요, 지금. 아, 어질어질하다. 어, 이 만원을 등진자부터 느낌이 안 좋았어. 아, 이 시작부터 걸을 타선이 없네. 아니, 아니, 아니. 자, 여러분 이제 시작에 액땜을 했으니까, 예, 나머지 이제 에스에스알 고대 웨폰들이 쭉쭉 나올 겁니다. 예, 기대하고 있어요. 예, 이미 시작부터 너무 편한데 지금 말이 안 되는 게 나왔는데
반가워요.
<laughs> 말이 안 되는 게 됐는데, 자, 어쨌든 팔십오 분 해볼 겁니다. 자, 오늘 천장에서 삑 돌라왔는데 갑자기 편해진다고요?
볼일은 전부 끝났나요?
하... 네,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네, 삼바라크는 아니고, 아, 예, 무료 뽑기를 안 했네요.
<laughs> 모로.
어, 잠깐만, 무료 뽑기에서? 제가 요즘 무료 뽑기에서 잘 나와요? 뭐 괜찮아요? 바라크 나와도 무료 뽑기에서 에스에스알 나오면 됐죠? 네. 여기서 어, 약간 페이크 같은데? 아, 아, 네, 페이크였고요. 페이크 고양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laughs>
아, 네, 아무것도 없고요. <laughs> 아, 헬리오스 십 연차에서 두 개 나왔다고요? 네, 저도 할 겁니다. 예, 오늘은 다를 거예요. 이미 앞에서 이미, 예, 망했기 때문에 시작은 처참했으나 쭉 올라갈 겁니다.
볼일은 전부 끝났나요?
예, 마치 예, 오늘은 제가 기만한 날이기 때문에 성목 삼십 개를 가볍게 뽑아볼게요.
볼일은 전부 끝났나요?
일단 십 뽑에서 에스에스알을 먼저 뽑아보겠습니다. 자, 얍! 오! 오! 자, 일단은 십 뽑에서 에스에스알을 가볍게 한번 뽑아볼게요.
자, 뭔가 나온 것 같죠? 왠지 에스에스알이 한 두 개 나온 것 같아요, 느낌이. 자, 두 개가 나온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좀 되는 날입니다. 제가 시작은 바라크였지만 오늘은 되는 날이에요. 제발. 아, 아, 잠깐만, 아디에요. 아, 웨폰 진짜 안 나온다. 아, 오, 좋아요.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에, 꽃의 연애는 굉장한 일 티어예요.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에, 안 그래도 좀 몇 개 필요했는데, 음, 네, 꽃의 연애 만족합니다. 네, 좋아요. 꽃의 연애. 저항이 아닌 게 어디죠? 아, 예, 두 개는 안 나오고요. 아, 이건 뭐 꽃의 연애밖에 안 나왔는데, 그래도 뭐 일 티어니까, 네, 감사하게 잘 써볼게요. 꽃의 연애. 네. 아니, 불편이라니. <laughs> 지금 이거 하나 나오고 알들이 이렇게 나왔는데, 바라크가 나왔는데 벌써 불편하면 안 되지. 앞으로 제가 헬리오스를 두 개를 뽑을 건데. 자, 갑니다. 이어서 빠르게. 자, 한 번 더 에스에스알을 또, 네, 이어서 이번에 웨폰으로 얍. 아, 망한 것 같죠? 자, 네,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네. 근데 오늘은 좀 잘 뽑아도 인정을 좀 해주세요. 예, 저도 항상 망할 순 없잖아요. 예, 사람이 확률이란 게 한번 망하면 좋아지고 망하면 좋아지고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저만 항상 바닥을 칠 순 없어요. 아, 아, 오늘 좀 약간 바닥각인데, 예, 그래도 사람이 항상 바닥을 칠 순 없죠. 예, 뭐 별로 쓸만한 건 안 나왔어요. 예, 쓸만한 건 안 나왔는데 괜찮아요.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네, 이제 시작이니까 일단 에스에스알 웨폰 하나 뽑고요. 아, 제발. 이 지금 딱 하나 뽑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얍. 아. <laughs> 뽑기 하면 참 사람들이 귀신같이 알고 찾아와요. 약간, 어, 세즈테르가 뽑기 한다 이 소문이 좀 났나봐요. 예, 편안한 방송을 보기 위해서. 어, 잠깐만. 어, 뭔가 나올 것 같아요? 예, 고양이는 안 나왔지만 무지개가 쳤어요? 나오긴 몰라와. <laughs> 나오긴 몰라와. 정당한 판결 하나 나왔구만. 아, 오늘도 약간, 약간 편안한 밤인데, 꽃의 연애 하나 나왔고요. 예, 아무것도 아니게 지금 성목 삼십 개가 날라갔습니다. 하지만 네, 고대 그랑 웨폰이 아직 사-, 오십 뽑이 남았어요. 천장까지 못 가겠고 오십 뽑 안에 헬리오스를 두 개를 뽑아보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카페에서 각종 기만글을 설렵했기 때문에, 예, 저도 할 수 있다. 예, 나도 할 수 있다. 예, 약간 스트리머 버프를 받아가지고 오늘은, 오늘은 좀 다를 겁니다.
볼일은 전부 끝났네요.
헬리오스 두 개 한 번에 뽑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laughs> 연애는 그냥 넘겨드립니다가 아니고,
볼일은 전부 끝났나요?
자, 네. 아까 만원을 등진자로 시작했지만 헬리오스를 갈 겁니다. 자, 제발. 시작에 일단은 고대를 하나 뽑고 시작할게요.
볼일은 전부 끝났나요?
자, 얍. 고양이, 아씨. 모로야 갈까 안 하네요. 근데 여러분 제가, 어, 깜짝 놀란 소식 알려드릴게요. 저 지금 고대 웨폰을 한 백, 백오십 넘게 뽑은 것 같은데, 예, 아직도 하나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아, 여러분들 아주 깜짝 놀라겠지만 지금 백오십 뽑 정도를 했는데 심지어 천장을 쳤는데도 고대 웨폰 지금 하나도 없어요. 에, 이벤트로 받은 거 말고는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뭔가 오늘도 약간 편한 것 같은데, 많이 편한 것 같은데 <laughs> 왜 나는, 어, 버스 타고 오면서 오늘은 잘 뽑아야지 기대를 했을까. 오늘도 똑같구만. 그래도 다행히 어, 지난주보다는 에스알은 많이 나오네요. 괜찮아요. 예, 실망하지 않고, 예, 실망하지 않고, 예, 네, 실망하지 않고 오늘은 헬리오스가 나올 것 같으니까, 예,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자, 제발 오늘은 좀 다릅니다. 제발. 자, 사십 분 남았어요. 지금 헬리오스 얍! 아, 아씨, 모로야 갈까? 아, 내 꿈속에서는 모로랑 같이 나왔는데, 에, 현실은 모로가 안 나오네요. 왜? 왜 나는 이렇게 편하지 뽑을 때마다? 그래, 저도 약간 그래도 많이는 안 해도 과금을 조금씩 조금씩 했는데 왜 이렇게 나는 편할까? 거의, 거의 무과금의 빚이네요. <laughs> 거의, 예, 무과금의 빚이 되고 있어요. 아, 예, 플로라는 좋긴 한데 제가, 예, 오 초를 다 해버렸어요. 아, 예, 그리고 또 벌써 어느새 뽑기를 다 해서 이제 삼십 다이아, 예, 삼십 뽑밖에 안 남았는데, 예, 스트레이트로 게이지가 오르고 있습니다. 예, 아주 편안한 방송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예, 심신의 피로가 있으신 분들 푹 주무시길 바래요. 계속 갑니다. <laughs> 네, 무버지 아니고요. 자, 갑니다. 자, 모로야 가자. 아, 아, 씨. 어, 잠깐만. 예, 거울 효과 나왔어요 지금. 예, 번쩍번쩍 치고 있어요. 여기서 무지개만 딱 치면 돼요. 무지개. 오오오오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예, 나오는 패턴이에요. 제발. 웨폰으로. 우와. 오! 포세이돈! 오! 오! 오!
오!
일곱 바다의 지배자 포세이돈, 이곳에 강림했다.
자, 일단은, 네, 오늘은 성공을 했네요.
파도의 목소리를 들은 자 누구있나?
예, 뭐, 상탄 아니고 평탄 쳤는데, <laughs> 드디어 떴어요, 드디어. 야, 거의 백칠십 뽑 했는데 떴어요. 백, 백칠십 뽑 했는데 지금. 아, 여러분, 불편이 아니고, <laughs> 백칠십 뽑 만에 떴다고, 지금 이거를. 하, 드디어. 예, 굉장히 핫하지만 아직도 드디어 그래도 하나 뽑았네, 하나. 자, <laughs> 불편한 애가 아니고. 예, 드디어 떴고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여러분. 예, 뒤에 하나가 더 있어요. 뒤에 헬리오스 있습니다. 동시에. 얍! 아, 예, 없, 없고요. 오, 오, 예, 신부의 눈물까지. 오, 뭐, 오, 예, 갑자기 포세이돈은 말고 신부의 눈물 덕분에, 예, 갑자기 떡상을 했어요. 어, 갑자기, 예, 약간 상타를 치고 있습니다. 자, 이십 뽑밖에 안 남았는데 나머지 이십 뽑에서 헬리오스를 뽑고, 예, 박수 치면서 방송을 마칠게요. 아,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요? 급 기분이 좋아졌어요? 자, <laughs> 잠, 예, 잠들라고 했는데 잠 확 깼어요. 예, 죄송하고요. 예, 저도 가끔은 또 잘 뽑아야죠. 예, 아직 뭐 한참 멀었지만, 예, 가끔은 또 잘 뽑을 날이 있어요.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예, 재밌게 시청을 하시죠. 예, 안 뽑는 걸 더 재밌게 하실, 하실 것 같지만, 자, 나머지 이십 뽑에도 헬리오스가 나올 겁니다. 제발. 얍! 모로야 가자. 아, 아, 잠깐만. 아까도 이렇게 나왔죠? 예, 나올 수 있어요? 안 나온 것 같은데 이번에는. 자, 무과금의 눈물. <laughs> 예, 이번에도 안 나왔어요. 예. 음. 아니, 그래도, 예, 여기까지 왔는데 어쨌든 천장은 쳐야죠. 음, 어, 예. 체른이랑 페이시가 나왔고요. 에스알이 좀 많이 나오네요. 그래도. 자, 마지막 십 뽑입니다. 일단은 뭐 포세이돈이 나왔으니까 편안하게 갈게요. 예. 하나를 더 노리는 거는 욕심 같고, 일단 하나 뽑았으니까, 예, 맘 편히 가겠습니다. 자, 음, 자, 그래도, 예, 욕심을 살짝 부리고 싶지만, 예, 여러분들의 편안한 밤을 위해서, 예, 맘 편히 마지막 다이아 탕진을 얍. 예, 모로는 한 번도 안 나왔네요. 모로는 안 나왔지만 포세이돈 나왔다는 거. <laughs> 무과금들의 배신이라니. 무과금들의 배신이 어딨어요. 저도 가끔은 잘 뽑아야지. 그래도, 예, 운 좋은 무과금보다 제가 훨씬 못 뽑았지만, 예, 그리고 네, 마지막까지 좀 편한데, 에이, 자, 이렇게 해서 예, 뭐 광기의 마는 괜찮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뽑기는 마칩니다. 예, 오늘도 굉장히 굉장히 편할 뻔했는데, 예, 중간에 포세이돈이 나왔어요. 예, 굉장히 뭐 사실 그렇게 기대하진 않았지만 뭐 상타는 아니고 그냥저냥 아직도 핫타 같은데 그래도, 예, 감사하게도 하나 나왔기 때문에 잘 쓰겠습니다. 예, 다행히 포세이돈이 나왔고, 포세이돈이 나왔기 때문에, 어, 요거는 헬리오스로 바꾸고 싶은데, 아, 예, 아직, 예, 섣부를 결정하지 말고 그 다음에 아직 뭐냐 천장까지가 얼마 남았니?
어서 와요.
삼십 뽑. 요 정도면 제가 주말에 채워서 주말에 한 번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요 정도는, 네, 지난번에는 아이샤가 나왔는데, 네, 이번 주말에는 요거까지 채워가지고 아마 그때쯤이면 한 만 오천 다이아 또 모을 거니까 그랑사가 다이아를 좀 많이 뿌려가지고, 네, 주말까지 좀 더 모아서 천장을 다시 치겠습니다.
볼일은 전부 끝났나요?
자, 오늘 뽑기 방송은 여기서 마칠게요. 뭐, 예, 엄청 잘 나온 것 같진 않은데 그냥 뭐 평타는 쳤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